한류 원조 백제를 즐기다. 언택트로 함께하고 있는 제66회 백제문화제. 이제 축제의 마지막 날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현장에서 축제를 즐길 수 없어 가장 큰 아쉬움을 꼽는다면 뭐니 뭐니 해도 웅진백제의 화려한 야경을 감상할 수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백제문화제 야경 다시 보기. 지금 바로 온 집안의 불을 끄고 백제문화제의 밤 풍경 속으로 함께 가실까요? 단순한 장식이 아닌 백제문화제의 야간 체류형 대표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찬란한 불빛들. 475년 웅진천도를 상징하는 475척의 황포돛배와 무령왕릉 출토유물, 그리고 고마나루 이야기까지 매년 700여 점의 유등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제63회 백제문화제에서는 금강교의 꽃 조형물을 활용해 백제의 찬란한 역사와 문화를 표현한 화려한 빛의 거리를 조성하고 6개의 정원을 따라 검소하고 화려한 빛경관을 연출하기도 했는데요. 금강교와 미르섬, 공산성까지 이어지는 야간 조명은 물론 누구나 인생샷 하나쯤 건지고 싶은 관람객들의 마음을 반영해 백제 별빛 정원에 다양한 포토존도 마련했습니다. 거기에 직접 밤하늘을 수놓을 수 있는 풍등 날리기부터 빛과 이야기가 있는 백제 등불 향연까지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제64회 백제문화제에서는 특별히 호평을 받은 야간 프로그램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 멀티미디어 쇼입니다. 영상을 기반으로 한 대형 수상 구조물과 특수 효과 등을 활용한 아트쇼답게 백제의 역사성을 현대적인 기법으로 연출해 임팩트 있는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앞선 축제들의 야경에서는 물론 화려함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백제 분위기의 연출이 다소 미흡했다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그 아쉬움 채우기 위해 2019 제65회 백제문화제에서는 공산성과 금강을 배경으로 무령왕과 왕비, 백제 인면조의 모습을 담은 대형 유등을 새롭게 선보이고 다양한 백제 복식과 유물, 생활상 유등을 함께 설치해 갱이강국 백제의 미를 뽐냈습니다. 이를 위해 미르섬에는 무령왕 금제관식을 형상화한 대형 상징물로 세계로 뻗어나가는 한류백제의 모습으로 백제의 웅장함과 아름다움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금강교에는 웅진 백제시대로 건너가는 모습을 상징하는 시간의 은하수를 연출했는데요. 덕분에 백제 별빛 정원 속에서 빛과 교감을 이루며 따뜻한 감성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해마다 한화와 함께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백제 한화 불꽃쇼. 이제 백제문화제에서 빼놓을 수 없는 볼거리가 되었는데요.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지금까지 공주의 밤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준 백제문화제의 불빛들을 돌아봤습니다.